이유 없이 온몸이 나른하고 졸음이 자주 오며 소화불량을 호소하는 분들 계실 텐데요. 바로 봄철 불청객인 춘곤증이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합니다. 춘곤증을 극복하고 싶다면 비타민 B와 C가 들어간 채소 위주로 식단을 짜고요. 무기질과 단백질 섭취도 자주 해줘야 합니다. 또 수시로 스트레칭을 하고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충분하게 수면을 취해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비즈정보쇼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스마트 기기가 침수되거나 심한 충격을 받아서 작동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데이터를 복구할 방법이 없어 발만 동동 구르다 포기해버리는 분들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기에 담긴 중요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망가져버린 스마트폰이나 USB 기기에 담긴 중요한 데이터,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고객의 소중한 정보를 복원하기 위해 데이터 복구에 대한 베테랑 전문가들이 힘을 모았다는 데이터 복구 전문 회사. 지금 비즈정보쇼에서 공개한다. 잃어버린 데이터, 손실 없이 복구하기. 데이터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현대사회. 컴퓨터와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통해 디지털 공간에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생산, 복제, 공유하고 있다. 하지만 기기의 고장이나 침수, 화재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소중한 데이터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데, 여기 데이터를 손실하거나 유실했을 경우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이터 복구 전문 회사가 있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한다. 해당 회사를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다.
네, 저희 회사는 스마트폰 복구, 하드디스크 복구, 메모리 복구 등 미디어 저장 매체들을 전문적으로 복구하는 법인 회사입니다. 현재 자체 개발팀과 디지털 포렌식 연구팀이 있을 정도로 실력과 규모가 있는 회사로서 강남 본사를 비롯하여 전국에 12개의 지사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암호화 복구 솔루션을 개발하여 암호화가 되어 출시되는 스마트폰들도 복구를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USB 기기의 고장으로 인해 손상되거나 잃어버린 데이터를 복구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이곳. 김중현 씨 역시 스마트폰이 고장나서 데이터를 복구하기 위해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네, 바다에서 낚시하다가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그 S센터 갔더니 복구가 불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이쪽을 소개해줘가지고 왔어요.
스마트폰이 고장나서 화면이 켜지지 않는 상황. 과연 어떻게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 먼저 전자회로 기판에서 BGA 장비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스마트폰 속 메모리를 분리한다. 그 후 내부 데이터들을 디지털 포렌식 장비를 이용하여 수집하고 분석해 데이터를 찾아준다고 한다.
예, 처음에 S센터 갔을 때 복구 안 된다 그래서 무척 막막하고 답답했는데 여기 와서 모든 데이터가 100% 복구돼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한편 최근에 출시되는 대부분의 스마트폰은 자동 암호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내부 디바이스의 암호를 해제해야 한다는데, 이곳에서는 오랜 연구 끝에 암호화된 스마트폰 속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복구 솔루션을 개발했다고 한다.
사용자의 실수로 데이터가 삭제가 되거나 갑작스러운 휴대폰 고장, 파손 등으로 휴대폰을 수리할 수 없게 된 경우 소중한 데이터를 잃게 되는데, 이러한 정보를 되살리기 위해 데이터를 복구하는 과정에서 암호화는 매우 큰 걸림돌이 됩니다. 이 때문에 최신 OS의 보안 시스템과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결과 암호화되어 출시되는 스마트폰들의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솔루션을 이용하여 기존의 기술로는 복구할 수 없는 최신 기종의 휴대폰들을 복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 데이터 복구 외에도 하드디스크나 USB 기기가 손실되었을 경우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이 빠르게 데이터 복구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다. 게다가 직접 매장을 찾기 힘든 경우에는 무료 픽업 서비스를 통해 스마트 기기를 손쉽게 매장에 전달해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다고 한다. 스마트 기기가 대중화된 요즘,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서비스로 자리 잡은 데이터 복구 서비스. 자세한 이야기가 스튜디오에서 이어진다.
네, 자세한 얘기 듣기 위해서 김웅수 이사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해서 그 데이터 복구 전문 업체를 설립하게 되신 거예요?
십수년간 컴퓨터 및 데이터 복구 엔지니어로서 일을 했던 저희 임원진들이 뜻을 합하여 전문 데이터 복구 법인 업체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스마트폰이 대중화되었고 그 속에 중요한 정보를 저장하는 것이 일상화된 현대인들에게 그 데이터가 삭제되거나 고장났을 때 전문적으로 맡길 수 있는 회사를 만들어보자 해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곳의 차별화된 기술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적인 업체에서는 최신폰에 대한 대책이 미비한 것이 사실입니다. 최신 스마트폰의 경우 내부 데이터 영역이 암호화되어 있어 접근이 불가하고 그 내부 영역에 접근하기 위한 권한 획득인 루팅이 안 되는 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루팅 권한 획득 및 내부 암호화 해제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자체 데이터베이스를 분석할 수 있는 기술력이 저희의 차별화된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 데이터 복구 관련 서비스, 소자본으로도 창업을 할 수 있다. 이게 맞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일반적으로 창업 시 수천만 원의 자본금이 필요합니다. 또한 데이터 복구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적은 자본으로 저희의 가맹사가 되실 수 있고요. 또한 월 단위 추가 비용도 없고 데이터 복구 기술 및 홍보 기술 등 다양한 노하우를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현재 그 창업자들의 성공적인 창업 운영을 돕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것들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창업자뿐만 아니라 현업자들을 위하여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에 데이터 복구 교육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센터 가맹점들을 위하여 새로운 복구 기술에 대한 발빠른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홍보 방법 등을 연구하고 메신저를 이용하여 대화 채널을 열어놓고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앞으로의 계획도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현재 복구 시장은 점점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력 또한 문턱이 높아지고 있고요. 하지만 저희는 새로운 복구 기술에 대한 투자와 연구를 게을리지 하지 않고요. 국내 1위를 넘어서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봄철을 맞아 산을 찾는 등산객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속 얼음이 녹는 시기의 산행은 위험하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먼저 산행 전에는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본인의 체력에 맞는 적절한 등산로를 선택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해가 지기 전에 등산을 끝내고 하산하는 것이 좋으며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간단한 보온용 옷과 간식, 랜턴도 준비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